바쁘게 달려온 도시 생활, 은퇴 후에는 어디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은퇴는 인생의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많은 분들이 고요한 자연 속에서 건강과 평화로움을 찾고자 시골로 눈길을 돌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국 각지의 지방자치단체들은 이러한 은퇴 세대를 유치하기 위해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과 지원책을 내놓고 있죠. 은퇴 후 시골살이는 단순한 주거 환경의 변화가 아니라 삶의 전환이자 자연과 더불어 사는 삶을 통해 심신의 힐링을 추구하는 여정입니다. 시골살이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자연환경이 주는 혜택입니다. 맑은 공기와 깨끗한 물, 푸른 숲과 들판이 주는 치유 효과는 과학적으로도 입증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단 20분만 자연에 머물러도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죠. 시골은 도시의 혼잡함과 소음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리듬대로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여유로운 삶의 속도를 제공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마당을 거닐고 텃밭에서 직접 채소를 기르며 얻는 신체 활동과 성취감은 건강 유지와 우울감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자연 속에서 계절의 변화를 느끼며 사는 것은 일상의 스트레스를 크게 줄이고 마음의 평화를 찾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시골살이가 낭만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현실적인 어려움들도 분명 존재합니다. 가장 먼저 나이가 들수록 중요해지는 의료 접근성 부족을 꼽을 수 있습니다. 도시와 달리 집 가까이에 병원이나 응급실이 없어 아플 때 큰 불편함을 겪을 수 있습니다. 또한 생활 편의 시설도 멀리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아 장보기도 쉽지 않고 대중교통이 원활하지 않아 차량이 사실상 필수적입니다. 겨울철 단열이 약한 시골집은 난방비 부담이 예상보다 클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오랜 기간 함께 지내온 지역 주민들과의 관계에서 텃세나 소외감을 느끼는 경우도 적지 않아 다시 도시로 돌아가는 사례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시골이 돈이 덜 들 거라는 생활비 착각 때문에 오히려 경제적 부담을 느끼기도 합니다. 시골살이에 성공하려면 장점만 볼 것이 아니라 단점을 미리 인지하고 철저히 준비해야 합니다. 은퇴 후 시골 정착을 바로 결정하기 어렵다면 먼저 한 달 살이나 1년 살이를 통해 경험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한 달 살이는 여행과 실제 거주의 중간 단계로 비교적 짧은 기간이므로 간편성과 낮은 리스크가 장점입니다. 굳이 집을 옮기거나 생활 터전을 완전히 바꾸지 않고 임시 숙소에 들어가 살아보는 것이죠.
여러 지자체에서 제공하는 한달살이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비용 부담 없이 체험할 수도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자신과 가족이 시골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는지, 불편한 점은 없는지 스스로 느껴보며 이후 더 장기간 거주 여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반면 1년살이는 계절 변화를 모두 겪으며 해당 지역에 정착한 것에 가까운 깊은 체험입니다. 1년 정도 살다 보면 이웃 주민들과 자연스럽게 얼굴을 트고 지내게 되고 반상회나 마을 행사에도 참여하며 지역 공동체에 녹아들 기회가 생깁니다. 농사를 직접 짓지 않더라도 텃밭을 일구거나 소일거리를 찾게 되어 단기 체험 때보다 훨씬 능동적인 생활을 하게 됩니다. 1년 살이를 준비하려면 쾌적한 주거 공간 확보가 중요하며 계절별 변화에 대비하는 것도 필수입니다. 1년 후 얻은 경험은 실제 완전한 귀촌 여부를 결정짓는 중요한 잣대가 됩니다. 시골살이에는 주거비, 생활비, 차량 유지비 등의 비용이 필요합니다. 한 달 살이는 숙소 형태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월 임대료 50만원 내외부터 시작하며 생활비까지 포함하면 1인당 50만에서 100만원 선에서 많이들 지출합니다. 1년 살이는 이사 비용이나 장기 임대 보증금이 발생하며 특히 겨울철 난방비나 차량 유지비 등 추가 지출을 고려해야 합니다. 지자체에서 제공하는 귀농인의 집 등을 활용하면 주거비를 크게 절감할 수 있으며 각 지자체의 귀농귀촌 지원 정책을 미리 확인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시골 생활에서 유의할 점은 낭만에 대한 과도한 기대를 경계하는 것입니다. 시골 생활은 아름답지만 어디까지나 현실 생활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밀린 공과금, 집관리, 이웃과의 관계 등 현실적인 어려움과 마주할 준비가 필요하며 이웃과 소통하고 배우려는 인내심과 겸손한 자세가 중요합니다. 치안은 도시보다 안전한 편이지만 고립된 주택은 방범에도 신경 써야 하며 동물과 벌레, 야생동물에 대한 주의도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시골살이가 혹시 잘 맞지 않거나 계획이 틀어질 경우를 대비한 플랜 B를 항상 생각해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성급하게 집을 구매하기보다 일단 살아보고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골 생활은 새로운 환경, 새로운 인간관계에 적응해야 하는 한편의 도전입니다. 그러나 충분히 준비하고 마음을 열면 그 도전은 곧 즐거움으로 바뀔 것입니다. 은퇴 후 시골에서의 삶은 정체가 아닌 재도약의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자연과 함께하며 우리의 몸과 마음을 치유하고 풍요롭게 만들며 땀 흘려 거둔 작은 수확에 감사하고 자연의 일정에 자신을 맞추며 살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삶의 의미를 재발견하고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게 될 것입니다. 시골살이는 자신에게 맞는 삶의 속도를 찾는 과정이며 그 경험은 남은 인생의 소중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건강과 평화로움으로 가득 채워질 당신의 시골살이 여정을 응원합니다.